김 베르테르가 스타크래프트2를 하면서 토붕 프린스를 기다리면 생기는 일. 이제 2일 뒤면 필자가 고대하는 토탈워 워해머 3 발매일이다. 현재 필자는 슬라네시를 가장 먼저 할 생각이며 다음으로 토붕 프린스라고 갓슬레이어 데몬 프린스를 할 생각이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데몬 프린스의 경우 워해머 40K 던 오브 워일 다크 크루세이더에서 처음 유닛으로 보았는데 정말 간지가 넘쳤다.
그 명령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자는 던 오브 워일의 경우 시스터 오브 배틀과 카오스를 하는데 카오스를 하는 이유 중 하나가 데몬 프린스 때문이다. 이런 친구가 토탈워 워해머 3에 나온다니 너무 기대된다. 원래 지금 안 나오고 차후에 도로 나올 줄 알았는데 플레이 진영으로 바로 이용 가능하다고 한다. 이 데몬 프린스는 워해머 세계관 4대 악마인 고른, 젠취, 너글, 슬라네시 진영의 악마들을 모두 사용 가능하며 4대 악마를 능력을 비패마냥 지 꼴리는 대로 취사 선택이 가능하다. 4대 악마를 모두 사용하는 테크 트리를 타거나 한 명의 악마 테크를 타고 괜찮고 아니면 이 진영만 선택하거나 자신이 꼴리는 대로 설정이 가능하다. 유일한 단점인 인간 광신도 영웅을 못 쓴다는 게 매우 아쉽지만 게임 진행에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큰 단점도 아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다 토탈워 최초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진영으로 자신이 원하는 데몬 프린스로 외형을 변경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데몬 프린스의 경우 네임드 군주가 아닌 어느 타락한 귀족이 데몬 프린스로 타락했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사실상 게임 유저의 아바타 같은 캐릭터라 이름도 자기가 선택 가능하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별명으로 토탈워 DC인을 토붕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토붕 프린스라는 별명이 있다. 이 토붕 프린스야말로 진정한 워해머 3 주인공 컨셉인 것이다. 필자는 데몬 프린스 이름을 위대한 빅핸드님 이름으로 사용하거나 자신이 진정한 에버초즌이라고 믿는 정신병자와 다른 진짜 에버초즌인 이 데몬 프린스의 이름을 아피온이라고 할까 고민 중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대신 악마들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필자는 현재 계획으로는 너글 플러스 슬라네시 컨셉으로 유닛을 구성할 예정이다. 초반에는 블루오로와 너글링 혹은 핑크오로 부대로 버티다가 중반이 되면 너글 소울그라인더 스팸 큰 도시는 너글 도시로 하고 주변 작은 도시는 슬라네시 건물로 도배하여 경제를 운영할 계획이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우리 무리가 화내는 모양입니다.
최종적으로 슬라네시의 키퍼 오브 시크릿 스팸으로 마무리할 계획이다. 현재 뇌피셜이지만 존나난하게 강할 것 같다.
베스핀 가스가 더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빨리 2월 17일 되었으면 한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아무튼 게임으로 넘어가서 필자가 이번에 하는 게임 스타크래프트2 저그 영상이다.
필자는 스타크래프트 2를 하면 가장 너글 느낌이 강한 진영은 저그라고 생각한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살모사 감염충 뮤탈 군단 숙주의 특히 그런 느낌이 강하다.
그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산성 공격의 파리떼 곰팡이 스킬이 너글이 애용하는 무기이기 때문이다.
진화 완료.
필자는 저그 진영 전술 중에 군단 숙주 전술을 좋아하며 특히 프로토스 테란 상대로 괜찮은 모습을 보인다. 거기다 식충 생산도 공짜이며 성능도 훌륭하다. 처음에 스타크래프트 자유의 날개에 나올 때에는 럴커 대체 유닛이라 병맛 같았지만 여러 번 패치를 통해 정말 강력한 유닛이 되었다.
우리 병력이 프로갈의 세상을 찾았습니다. 광물지대의 광물을 모두 채취.
개인적으로 조합은 군단 숙주 플러스 여왕 조합이 훌륭하며 약간 자원적 여유가 있다면 무리군주나 울트라를 섞어주면 정말 강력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개인적으로 군단 숙주 플러스 타락귀 무리군주 플러스 여왕 조합이 제일 안정적인 것 같고 군단 숙주 플러스 타락귀 조합도 무난하게 강해서 추천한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들어주어서 고맙다. 즐겨매라.